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 몰래 엄마가 없는 틈을 타 메이크업 샵처럼 엄마 방을 꾸며놓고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이 라라츄 이지찹 밴드 마스크를 써볼게요. 이렇게 꺼내서 한 개씩 쓸 수 있어서 편해요. 세 가지 버전이 있어서 피부 고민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평소에 진정 보습이 되고 열감을 6도씨 내려주는 보라색 제품을 자주 썼지만 오늘은 피부결 정리가 필요해 이 민트색 제품을 쓸 거예요. 이렇게 꺼내서 붙여주면 잘 밀착되는데 이 순면 시트를 자세히 보면 미세한 홀이 있죠. 통기성이 좋아서 흡수와 열감 배출이 잘 돼요. 목에도 붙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5분 동안 올려놓을게요. 자, 어때요? 촉촉하죠? 그 다음 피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 아이레놀 유분 컨트롤러를 먼저 사용해 볼게요. 제품 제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되게 산뜻하고 가벼운 제형이에요. 이렇게 손등에 펴발라보면 봐보세요. 마무리가 깔끔하죠? 이제 이걸 짜가지고 얼굴에 발라볼게요. 발랐을 때 시원해서 쿨링감이 느껴지는데 뭔가 여름철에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성이어가지고 오전에 화장을 하고 오후로 넘어가면 피부가 뽀송뽀송한 게 아니라 좀 지저분해지거든요. 저 같은 사람한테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뽀송뽀송하고 산뜻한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자, 다 발라봤는데 어때요? 뭔가 가벼운 느낌이죠? 다시 마저 발라볼게요. 유분이 많이 분비되는 이마나 코 옆, 턱 이런 데에 발라주면 좋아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3월인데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는데 이걸 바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발라봤는데요. 어때요? 산뜻하고 뭔가 화장이 잘 먹을 것 같죠? 이제 선크림을 바를 건데 짜가지고 볼, 코, 턱 그리고 이마에 발라서 양손으로 열심히 발라줍니다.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끝이에요, 이걸로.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이 아이레놀 S를 이용해서 다크서클을 가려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컬러가 연어빛이라서 딱 봐도 칙칙한 거를 잘 가려줄 것 같지 않나요? 뭔가 뻑뻑하지 않고 촉촉해서 발림성이 좋아요. 이 초록색 말고 이 연두색도 있는데 이건 쌩얼 메이크업을 할 때 좋아요. 자연스러운 커버력에 이 초록색보다 더 촉촉합니다. 뭔가 자연스러운 걸 원한다 그러면 이 연두색을, 뭔가 다크서클이 좀 신경 쓰인다 하면 이 초록색을 쓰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다크서클이 심하니까 이 초록색을 써볼게요. 이렇게 쌀알만큼 콕콕콕 짜서 그냥 쓱쓱쓱 펴발라주면 되는데요. 저는 역시 다크서클을 좀 가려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자, 어때요? 진짜 바르고 안 바르고 좀 차이가 있다니까요? 나머지 반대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이렇게 똑같이 점처럼 콕콕콕 짜서 이렇게 쓱쓱 펴발라줍니다. 짜잔! 다크서클이 좀 연해졌죠? 다크서클뿐만 아니라 다른 칙칙한 곳에도 발라줄 수 있는데요. 저는 붉은기가 있는 코 옆이나 이런 잡티 부분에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다 바르고 나니까 얼굴이 전부 다 좀 화사해졌네요. 이제 이 브로우 카라를 이용해서 눈썹을 머리색처럼 주황색으로 칠해줍니다. 그 다음 이 팔레트에서 음영 섀도우하고 핑크 섀도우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바를게요. 눈 밑에다가도 발라주고 오늘은 평소보다 영역을 넓게 바를 거예요. 똑같이 묻혀서 반대쪽 눈에다가도 영역을 좀 넓게 발라줘요. 오늘은 이 눈두덩이에다 이 섀도우를 발라줄 건데 은은해서 진짜 예뻐요. 저는 입자가 작은 펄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반대쪽에도 발라줍니다. 그 다음 이 디올 팔레트에서 골드색을 눈두덩이 정중앙에 발라줍니다. 다이소에서 산 애교살 라이너로 애교살을 그릴 건데 이게 확실히 편하긴 해요. 반대쪽에도 그립니다.
이 골드빛 섀도우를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라이너로 꼼꼼하게 점막을 채워주고 라인을 살짝 아래로 빼고 다시 살짝 위로 올립니다. 반대쪽에도 똑같이 해줘요. 이 짙은 색을 좀 묻혀서 쌍꺼풀 라인이 커 보이게 이렇게 칠해준 다음 쌍꺼풀 선도 연장해줍니다. 그 다음 뷰러를 아주 열심히 해줍니다. 위아래로. 오늘은 마스카라를 좀 대충 할 건데 왜냐면 조금 이따 이 위에다 어차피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이 두 색을 섞어서 삼각존에다가 쓱쓱 칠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저번에 썼던 이 속눈썹 한 개를 세 부분으로 잘라서 속눈썹 안쪽에다 이렇게 한 파트씩 붙여줄게요. 통으로 붙였을 때보다 진짜 훨씬 자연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 아이라이너로 언더를 칠해주고 언더 칠한 부분에다가 페이크 래쉬를 한 가닥씩 그려줍니다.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입술 경계 부분에 립 라이너처럼 그려주고 문질러줘요. 그다음 그 위에다가 누드 립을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 다음 이 레드 블러셔를 살짝, 진짜 살짝만 묻혀서 손등에다가 좀 정리해주고 볼에다가 이제 얹어줘요. 이렇게 애교살 부분에다가도 살짝 칠해줍니다. 이렇게 빨간 섀도우를 살짝 연하게 발라주면 진짜 은은해서 예뻐요. 그 다음 음영 섀도우를 이용해서 윤곽 쉐딩을 해줍니다. 안쪽에서부터 차근, 그리고 같은 색으로 코 모양을 잡아줄 건데 코가 조금 날렵해 보이도록 이제 이걸로 코끝에 아주 좁고 타이트하게 칠해줍니다. 미간 부분에도 쓱 이렇게 하면 진짜 은은하고 광이 돌아서 예쁘죠. 그 다음 이 섀도우를 광대 부분에 샤샤샥 쓸어주고요. 눈썹 아래와 턱에도 칠해줘서 얼굴에 입체감을 줍니다. 이제 이것만 밝혀주면 메이크업 끝입니다. 짜자자잔.
어!
짠! 안녕하세요. 저는 짜잔씨의 부하입니다. 오늘 짜잔씨의 메이크업은요, 약간 빨간색 블러셔를 사용해가지고 이갈이 메이크업 느낌을 나게 해봤습니다. 쓱 아이레놀 S를 이용해서 다크서클을 커버를 해봤습니다. 힘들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너 이렇게 발바닥이 하얘. 잘 안 돌아다녔어. 이제 가라!